산자락 아래 나무로 만든 지붕을 갖고 있는 오래된 건물이 보입니다. 이 건물은 과거 광업소 사택으로 쓰던 건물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제 광업소는 몰락한 산업이 되어버렸는데요. 오래된 낡은 건물이 몰락한 산업의 최후를 증명해 주는 듯 방치되어 있습니다. 예전엔 이곳이 나름 따뜻한 보금자리였을 텐데요. 가족들의 단란한 웃음소리가 들리는 듯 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해외동포 여러분, 재미멀 오늘도 반갑게 인사드립니다. 오늘 촬영 장소는 바로 충북 보은군에 위치하고 있는 폐광한 마로광업소 복지관과 사택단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바람이 꽤 많이 불고 있습니다. 나무가 많이 흔들릴 정도로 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자, 이곳을 드론을 띄워 공중에서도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드론을 띄우지 않고 그냥 발품 팔아서 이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업소 하면 통상 강원도 쪽을 많이 떠올리게 되는데요. 강원도 이외에도 규모는 비록 작을지 몰라도 다른 지역에도 광업소들이 좀 있는데요. 도로에서 바로 인접해 있어 얼핏 보면 공사가 중단되어 20년, 30년 정도 방치된 건물로 보이는데, 실은 이 건물은 그보다 더 훨씬 공사 중단된 기간이 긴 건물이 되겠습니다. 이 건물은 마로광업소에서 1986년에 공사를 시작했으나 공사를 완료하지 못하고 현재까지 폐건물로 방치 중인 건물인데요. 원래는 마로광업소의 광산 근무자들을 위해 생활 물자를 싸게 공급하기 위해 가게와 식당을 만들려고 했었다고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당시에 완공되지 못하고 현재와 같은 모습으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이곳 근로자 복지관 옆과 뒤쪽에는 12평 규모의 사택도 10동이나 지어져 있는데요. 역시 현재는 폐건물로 방치되고 있습니다. 자, 저 앞쪽에 보이시는 저 건물이 바로 사택 되시겠습니다.
이곳의 역사를 좀 더 말씀드리자면 일제강점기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되는데요. 1914년 10월 소유주였던 하세가와가 광업권 설정을 등록한 후 채광을 시작한 광산으로서 해방 전 1945년 2월 동척광업주식회사로 광업권이 이전이 되었다가 1962년 10월에 한일 흑연 주식회사로 1964년 3월에는 성하상사에서 인수하고 운영하다가 2011년에 폐광되었다고 합니다. 다만 법인 자체는 현 시점에도 흑연, 코크스, 내화물 관련 수입 및 가공업체로서 보은군 관내에서 사업을 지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곳은 화장실로 썼던 공간이 보여지고 여기는 또 보일러가 있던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자, 여기는 이제 부엌, 아마 방으로 연결되는 부엌 공간이었던 걸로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사택 하나에 한 가구만 살았던 것 같지는 않고 두 가구 정도가 아마 살지 않았나 추정이 됩니다. 현재는 이런 구조를 당연히 볼 수 없지만 과거 사택들은 이렇게 이거와 유사한 구조로서 많이 지어졌던 것 같습니다. 이곳에 관련된 인터넷 기사가 있어서 내용을 좀 찾아봤는데요. 2011년 이곳이 폐광되기 2년 전인 2009년에 한 언론기사에 의하면 이곳을 인수한 성하상사가 1962년부터 2007년까지 한 해 8만 톤 안팎의 무연탄을 채굴하여 발전소나 제철소 등에 납품을 했으나 2008년부터 채탄량이 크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에 회사에서는 광업소 노조에 공문을 보내 채산성 악화로 경영난이 심화돼 봉급과 상여금을 제때 지급하기 힘들 것 같다며 이를 노조에 감수할 수 없다면 채탄을 중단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나 노조에서는 회사에서 제시했던 1일 300톤 채굴량을 웃돈 일당 333톤의 채굴량을 뽑아냈기 때문에 반발을 했었다고 하는데요. 그 뒤에도 폐광 추진 관련해서는 폐업 위로금 문제로 회사와 노조가 대립하다가 결국 2011년에 더 이상 광산을 운영할 수 없게 되어 폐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요즘 발전의 형태가 사실 원자력이나 친환경 또는 열병합발전 등의 새로운 형태로 변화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무연탄을 사용하는 화력발전은 대기 환경 오염 문제로 힘을 잃어가는 추세에 있고, 발전 원가도 상대적으로 높은 데다가 채산성도 악화되다 보니 이제 더 이상 무연탄을 캐는 광업소는 설 자리를 잃게 되면서 전국의 광업소들이 거의 폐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곳 마로광업소도 충북에서 마지막으로 있던 광업소였는데 폐광을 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이 광업소 사택들을 보면 시설이 형편없어 보이고 비좁아 보이지만 과거 70년대, 80년대만 해도 사실 광업소에서 사택을 지급받으면 시골 지역에서는 부러움의 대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80년대 말부터 광산의 채산성이 악화되고 사용량이 줄어들면서 1989년부터 1996년 사이에 총 334개의 탄광이 폐광되기도 하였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몇 개 남지 않았던 광업소들도 2010년대와 2020년대를 지나면서 하나둘씩 폐광되어 전국의 모든 광업소가 거의 폐광되는 수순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충북 보은군의 폐건물로 방치 중인 마로광업소 근로자 복지관과 사택을 촬영해 봤는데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